생존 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방송을 못 올린 것 같아요. 예, 오늘 만났고요. 뭐 어제 그제 조금 이렇게 뭐 변화, 뭐 새로운 소식들 이슈도 있었고, 이 반가운 사람들도 만나 뵙고, 예, 참 이렇게 사람 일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잘 나가다가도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떨어지다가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인생은 오르막과 내리막의 연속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늘 점심 때 이제 만났던, 예, 사장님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저하고는 가장 친하게 지냈던, 예, 거의 뭐 오른팔 왼팔 할 정도로 으쌰으쌰. 예. 근데 3년 전에 IT 회사를 운영했거든요. 매출 한 40억 정도 회사를 운영하다가, 이게 잘못됐어요. 회사가 부도났어요. 사장님 부도났어요. 1년 정도 진짜 이렇게, 예, 하고 연락도 사실 잘 안 됐다가 어제 그제 연락돼서 오늘 만나고 왔는데, 그 사장님 그리고 인간관계, 세상 사는, 예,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점심 때 연락이 왔어요. 얼굴 보자고. 예, 가서 이제 사무실 찾아갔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그 사무실이 아지트였거든요. 가서 거기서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또 이야기도 하고 경제도 이야기하고 회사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제가 배운 것도 많이 있었죠. 예, 죽이 되게 잘 맞았습니다. 성격도 잘 맞고, 하는 일에는 서로가 그냥 무조건 응원해주고 막 으쌰으쌰. 돌이켜보면 그 시절이 너무 좀 행복하고 즐거웠었던 시간 같습니다. 그렇게 뭐 진짜 잘 나가는 회사에 젊은 뭐 IT 기업인으로서 승승장구를 했었는데, 이게 정말 몰랐어요. 회사가 이렇게 힘들어서 갑자기 부도가 될 줄 몰랐었거든요. 본인도 마찬가지고 정말 이제 좌절하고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1년 정도 절치부심하고 거의 그냥 뭐 이렇게 있다가 밑바닥까지 가서 연락도 안 되고, 예, 혼자서 마음속으로 상처를 또 많이 좀 받았던 모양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사이에 연락도 못하기도 하고, 저 역시도 이제 자영업 이렇게 시즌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외부 활동 거의 안 했었죠. 한 3년 동안은, 지금까지 한 3년 정도 시작하고 3년 정도는 거의 밖으로 나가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이제 그 한 13, 14년 정도 거의 그냥 외부로 돌아다니고 활동하고 나가고 이렇게 그런 일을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만나는 직업 자체가 사람을 만나는 직업들, 그런 일들만 계속 오랫동안 해서 사실 한국에서 이렇게 머무르면서 자영업을 하면서 이렇게 기다리는 그런 업은 이제 처음 이렇게 제가 집중해서 전업을 하는지는, 그래도 한번 일상이 좀 바꿨던 이런 시기들을 보냈었는데, 그 사장님 지금 현재 모습은 회사 매출 한 400억 정도 되는 IT 기업입니다. IT 기업의 이제 본부장이에요. 총괄 본부장으로 들어갔어요. 그 전에 오너였는데 오너 기업을 안 하고 조그만 회사에서 지금 이제 그 좀 스카웃이 돼서 직원도 한 300명 가까이 되더라고요. 광주에 한 100여 명 있고 또 세종도 있고 서울도 있고 IT 쪽이라 지금 뭐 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사무실 가서 차 한잔 먹으면서 이야기 나눴더니 사업 계획서, 뭐 프로젝트를 이렇게 쭉 쌓여 있더라고요. 야, 참 그 모습 들고 또 그 정말 힘들었을 때 이렇게 축 빠져서 담배 피는 그 그늘진 얼굴들, 그 얼굴 보다가 지금은 다시 이제 막 이렇게 눈에서 그냥 막 그 뭐죠? <laughs> 눈에서 서로 둘이 앉아가지고 그냥 막 농담 따고 먹기 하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간 듯한 이제 그런 느낌들. 앞으로 또 할 수 있는 일이 또 많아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IT 쪽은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래도 정말 일들이 또 많더라고요. 이 코로나가 낳은 컨택죠. 코로나 컨택로 전혀 감염이 많이 돼버리니까 지금 이 컨택가 언택트로 바뀌어버리네. 언택트 문화가 지금 돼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뭐 자영업 현장이라든가 뭐 중소기업, 뭐 대기업도 그 여파가 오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여러분과 방송을 하고 소통을 하고 이야기 나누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 비대면 문화의 이 언택트 문화의 발전이 지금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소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형, 예, 우리 형, 예, 모습 보면서 야, 그 진짜 어느 구름에서 비 내릴지 모른다. 지금 정말 힘들고 어렵고 죽고 싶어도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은 야, 그때 또 웃을 수 있는 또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지금 정말 힘들고 또 직장을 잃어서 괴롭고 진짜 꿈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들 공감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앞서 말했던 그 사례를 보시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 지금 낮다고 지금 바닥까지 찍었으면 분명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니까, 예, 그 동이 트기 전에 새벽이 가장 어둡다라는 그런 말이 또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용기를 갖고 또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이제 6월 시작되는데 6월의 스타트, 첫 출발은 어떠십니까? 좀 매출 좀 영향이 어떠신가요? 전달 비교하면. 그래서 좀 더 지나고 보긴 해야 될 텐데, 뭐 지금 5월도 그렇지만 또 6월도 또 긴장이 끊어 놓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좀 그랬던 것 같고요. 이제 저녁 때 이제 단골 손님이 이제 와서 잠깐 이야기 나눴는데 유니폼을 입고 왔어요. 예, 여기 이제 가까운 산업단지에서 근무를 하네요. 한 4년 정도 저하고 인연이 돼서 반갑게 오면 인사도 나누고 그런 손님인데 오늘은 회사 유니폼을 입고 왔더라고요. 제가 기억할 때 4년 전에는 주임이었거든요. 지금 대리가 됐더라고, 대리. 이제 그 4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렇게 이제 좀 성장을 했어. 그래서 이제 계산하면서 물어봤어요. 요즘 코로나인데 영향은 없냐고 물어봤더니 영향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일이냐면 이 자동차 부품을 납품해주는 또 그런 서비스 업종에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알다시피 이 광주를 대표하는 이 전략산업이 자동차 산업인데 이 기아차 광주 공장 이게 지금 계속 이게 멈춰 서고 있습니다. 휴업 생산 라인도 멈춰 서고 있고 자동차 판매도 지금 많이 줄었죠. 수출도 한 70% 가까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돼 버리다 보니까 협력업체들 죽을 맛이죠. 거의 생산 가동이 멈춰 서버리면 2차, 3차까지 공장이 올스톱 돼버리는데 그 회사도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직원이 사장님 절반 정도 잘렸다고 정리가 됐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제조업 현장 이렇게 이야기를 진짜 들어보니까 아, 지금 상황이 이렇게 어렵구나, 또 힘들구나. 여기 뭐 자영업도 뭐 어렵고 힘들지만 또 중소기업, 또 영세, 뭐 그런 소상공인도 그런 식으로 바로 이제 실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경제의 속살을 좀 들여다보는 것 같아서 마음 한편으로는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또 긴장감도 이렇게 딱 더 들기도 하고 그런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6월 3일이죠. 3일. 예, 6월 3일. 벌써 그 6월 시작된 지 3일이 벌써 훌쩍 지났네요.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면 그리고 또 금방 또 6월 말 돼서 6월 말 성적표를 또 여러분과 함께 또 나눌 시간들이 또 얼마 안 돼서 가버린 것 같아요. 이번 달은 6월 달이 끝나면 2020년에 절반이 다 가버렸네요. 예, 정말 2020년 이 상반기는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자영업 하신 사장님들은 진짜 이 시기가 정말 고난의 시기, 예, 고난의 시기가 될 것 같다. 예, 정말 이것도 이제 삶에서 진짜 이렇게 갔다가 밑으로 또 내려가는 내리막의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은데 얼른 좀 찍어가지고 다들 이렇게 오르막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듭니다. 자, 6월 뭐 시작한 지 3일 됐고 아직도 이제 남은 일이 많은데 여러분들 또 웃을 수 있고 또 희망을 줄 수 있고 또 뭔가 활력이 넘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예, 하시죠. 저도 그렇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앞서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린 것 같이 진짜 어느 구름에서 비 내릴지 모른다 말처럼 이 부도나, 예, 부도 크게 났었거든. 그래서 진짜 난리 아니었을 거예요. 신문에도 나오고 막 거의 재기가 힘들 것 같다. 막 손가락질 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주변에서 나는 같은 편이라 와서 그냥 같이 소주 먹으면서 힘내라 기운내라고, 예, 진짜로 담배도 한 갑 사주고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있다가 지금은 참 진짜 사람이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희망도 갖고 또 자신감 가지면서 한번 같이 한번 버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늦어가네요, 여러분. 편한 시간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